언제나 멋진 패션으로 주목받는 스타들이 이번엔 야구 유니폼을 입었습니다. 이 년 만에 방송에 복귀한 김성민 씨의 환한 모습과 야구선수 이대호 씨의 시구까지 볼거리 가득했던 연예인 야구대회 현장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연예계 내로라하는 스포츠맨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지난 삼 일 우수 연예인팀 초청 야구대회가 열렸는데요. 가수 김창렬과 배우 오지호 등이 주축이 된 야구팀 알바트로스의 멤버인 김성민의 모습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마약 파문 후 이 년여 만에 방송에 복귀한 김성민은 그동안 야구단 활동도 쉬어왔던 터라 오랜만에 팀 합류에 더욱 의욕이 넘쳐 보였는데요.
그 소감이라고까지는 너무 죄송스럽고요. 아직도 뭐 마음속에 제가 실망을 드린 점에 대한 무거운 마음은 있어요. 하지만 연기를 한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, 그래서 하루하루가 솔직히 제가 좀 기분이 좋아서 많이 웃고 다닙니다. 그, 그 미소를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드라마 빅에서 이민정의 동생으로 열연을 보여줬던 백성현은 공놀이야 팀의 막강 투수인데요. 간단한 캐치볼로 어깨를 푼 백성현은 서스타 서지석이 뛰고 있는 그레이트 팀을 상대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 투수 앞으로 높게 뜬 공을 아웃시키려는 백성현. 하지만 눈앞에서 공을 놓치고 마는데요.
아, 그걸 놓쳐가지고 죄송합니다. 어? 어, 여긴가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갑자기
프로야구에서는 쉽게 볼 수 없지만 사회인 야구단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이죠. 투수 백성현이 이번에는 타석에 섰는데요. 의욕이 너무 앞섰는지 결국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원래 투수는 그런 거야, 투수는.
어, 저, 뭐 타석까지 잘하고 투수야?
이천십 년 타격 칠 관왕의 위업을 달성한 한국 야구의 최고 거포, 일본 프로야구 오릭스의 주전 타자 빅보이 이대호 선수가 특별 시구에 나섰습니다. 유니폼이 아닌 캐주얼 차림으로 마운드에 오른 이대호. 가볍게 던진 공이 투수 글러브로 쏙 들어갔는데요. 멋진 시구를 보여준 이대호는 이봉원과의 특별한 인연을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.
봉호 형님이 부탁을 해서 왔는데 뭐 일단 연예인분들이 야구를 워낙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야구를 하면서 조금 힘들 때나 이렇게 좀 스트레스 풀었으면 좋겠습니다.
야구 마니아로 소문난 조마조마팀의 이종원이 타석에 올랐는데요. 이루 스키를 훌쩍 넘기는 시원한 중전 안타로 팀의 분위기를 확 바꿔놓는가 하면 빠른 발을 앞세운 재치 있는 주루 플레이로 승리의 박차를 가했습니다.
하지만 천하 이종원도 등번호 십 번을 달고 등장한 스마일팀의 김한석에게는 역부족이었는데요. 수비 실책을 틈타 이 루까지 전진. 이어서 삼 루를 돌아 홈인하면서 득점을 올리는 김한석. 자신의 깜짝 놀랄 실력에 혀를 내두를 만하죠. 이날의 마지막 경기는 오지호와 김창렬이 있는 알바트로스와 이기스팀의 송창의의 대결입니다. 빨강색 유니폼을 입은 김창렬의 잘 맞은 타구가 깊숙이 빠지면서 삼 루타를 기록했는데요. 역시 팀의 거포답죠. 다음 타석에 들어선 오지호, 위풍당당인데요. 힘없이 빗맞은 타구가 결국 아웃되고 맙니다.
컨디션이 어떠세요?
아, 좀 별로 안 좋습니다. <laughs> 좀 요새 좀 성적이 안 좋았는데 오늘 기분 좋게 이길 것 같습니다. 송창의 씨가 아, 그래도 좀 이제 운동도 잘하고 그러니까 송창의 씨가 아마 문제가 될 것 같고요.
오지호의 경계 대상으로 꼽힌 송창의의 실력은 어땠을까요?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게 야구라고 결국 헛스윙 삼진, 쓸쓸히 더그아웃으로 들어갑니다.
제가 저도 지금 오랜만에 나와서 지금 이제 팀에 에러를 하지 않고 백 퍼센트 기량을 발휘하겠다라는 생각 갖고 있는데 저 팀에서도 지호 형이 기량이 좋거든요.
경기의 승패를 떠나 모두가 함께 구슬땀을 흘리며 소중한 추억을 만든 값진 시간이었는데요. 스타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, 앞으로도 계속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.